여러분 반갑습니다. 점점티비입니다. 오늘은 레이저 레벨기 한 가지를 소개를 해드릴까 하는데요. 이 레이저 레벨기 소개를 자주 해드리는 품목 중에 한 가지입니다. 왜냐하면 기술 발전이 너무 빨라요. 소개를 해드리고 보름이 지나면 새로운 제품이 나오고, 소개를 해드리고 한 달이 지나면 새로운 품목이 나오고, 기능들이 새롭게 계속 추가가 되거나 아예 다른 새로운 레이저 레벨기로 출시가 되기도 합니다. 오늘 소개를 해드릴 제품은 소개를 해드리는 결이 조금은 다른 제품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요. 기본에 충실한 제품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소개를 해드릴 제품은 신콘에서 출시한 멕스콘 레이저 레벨기 시리즈 엠 투 OSRAM인데요. 굉장히 컴팩트한 사이즈의 파우치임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제품을 열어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지퍼를 열게 되면 안쪽에 스펀지와 완충작용이 되어 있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왜냐하면 레이저 레벨기는 충격에 몹시 취약하기 때문이죠. 구성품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본체와 벽면 자석 거치대 끝! 눈치가 빠르신 분들은 아마 바로 캐치하셨을 거예요. 맞습니다. 배터리가 들어있질 않죠. 아, 물론 일체형 배터리일 수도 있습니다. 이 제품은 에이에이 배터리 네 개를 장착을 해서 활용을 하는 제품인데요. 제가 레이저 레벨기를 소개를 해드릴 때 말씀드리는 부분이 있습니다. 건전지형의 장점과 배터리형의 장점. 건전지형의 장점은 뭐가 있을까요? 맞습니다. 내가 깜빡하고 충전을 안 해왔어. 우와! 건전지 바꾸면 됩니다. 하지만 배터리식의 제품이다. 그날 일 하루를 못하게 되는 거죠. 물론 충전과 동시에 사용을 할 수 있는 제품군들도 시중에 있긴 하지만 많은 전자기기들이 충전 중 사용을 권장하지는 않죠. 하지만 반대로 건전지형은 밝기가 아무래도 충전식보다는 떨어집니다. 그래서 호불호가 굉장히 많이 갈리는 제품군들 중에 한 가지예요. 그러면 이 제품 그저 그런 제품군들 중에 한 가지인가? 그건 또 아닙니다. 왜냐하면 밝습니다. 밝아요. 우리가 알고 있는 신콘이라는 회사는 레이저 레벨기를 굉장히 잘 만드는 회사죠. 국내 레이저 레벨기 회사들의 조상급이라고 할 수가 있으니까요. 그렇습니다. 제품을 틀어봐 드리게 되면 굉장히 밝은 밝기인 걸, 아유 눈부셔. 눈뽕 맞았어요 지금. <laughs> 굉장히 밝은 밝기인 거를 확, 이게 건전지식의 밝기가 아니거든요. 굉장히 밝은 밝기인 거를 확인을 할 수가 있죠. 그리고 한 가지의 장점을 더 가지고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우리 요즘 레이저 레벨기들 밝기만 신경 쓰잖아요. 더 밝게, 더 밝게, 더 밝게, 더 밝게. 레이저가 밝음으로써 주는 장점들 굉장히 많습니다. 밝게 멀리 볼 수가 있으니까요. 하지만 단점이 존재를 할 수밖에 없죠. 그게 뭐냐면 빛 퍼짐이에요. 밝기가 밝은 거는 무조건 장점이 될 수밖에 없긴 하지만 이 가까이 비쳤을 때의 빛 퍼짐은, 그리고 멀리 비쳤을 때의 빛 퍼짐도 무시할 수는 없는 거거든요. 그래서 빛을 조금 어둡게 활용을 하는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조금이라도 더 정확하게 선을 그어야 되는데 빛이 번지면 아, 내가 여기 윗부분을 그어야 돼, 밑부분을 그어야 돼, 헷갈리는 경우도 있거든요. 저쪽 왼쪽 십 미터에서 저쪽 오른쪽 십 미터를 그었는데 조금 차이가 나면 이게 육안으로 티가 날 만큼 각이 틀어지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제품에는 무슨 기능을 넣어놨냐 하면, 그렇겠죠? 밝기 조절입니다. 맞습니다. 밝기 조절, 레이저 레벨기에 무조건 있는 기능이에요. 어떻게? 어둡거나 밝게. 보통 밝게는 수광기용으로 활용을 하고요. 어둡게는 일반적으로 활용을 하지만 수광기 쪽으로 활용을 하죠. 근데 이 제품은 굉장히 독특한, 어쩌면 제가 처음 보는 그런 기능을 넣어놨어요. 기본에 충실한 기능이라서 매우 독특한 기능은 아닙니다. 하지만 굉장히 필요한 기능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두 가지적인 측면에서. 제품 사용법은 굉장히 간단하죠. 아래쪽에 레바를 제끼게 되면 전원에 불이 들어오면서 빛이 이렇게 이런 식으로 들어오고요. 위쪽에 붉은색 전원 버튼을 한번 누르게 되면 가로줄이 꺼집니다. 한 번 더 누르게 되면 세로줄이 꺼지고 가로줄에 불이 들어오고요. 한 번 더 누르게 되면 원상복귀. 자, 기본적인 기능 설명은 여기서 종료가 되고요. 두 번째 기능, 밝기 조절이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근데 얘네 건전지 방식인데 진짜 밝다. 자, 마이너스 버튼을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셨어요? 보셨나요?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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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어두워지는 거. 다시 밝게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십 단계로 밝기 조절을 설정을 해놨어요. 이렇게 되면 내가 원하는 환경에, 내가 원하는 현장에 밝기에 따른 그런 밝기 조절을 할 수가 있다는 얘기죠. 그리고 어둡게 체크를 하게 되면 빛이 상대적으로 가늘게 표시가 되기 때문에 정확한 checking도 가능하고요. 이게 카메라라서 빛이 깜빡거리는 거지 실제로 보면은 깜빡거리지 않습니다. 나에게 맞는 밝기로 작업을 할 수 있다가 첫 번째 장점이 되는 거고요. 두 번째 장점, 그렇죠. 사용 시간이 바뀝니다. 가장 밝게 했을 때, 어이구야, 참 밝긴 진짜 밝다 또 얘기하지만 최대 다섯 시간까지 활용이 가능하고요. 가장 어둡게 했다, 최대 여덟 시간 반 동안 활용이 가능합니다. 중간 정도로 했다, 여섯 시간 동안 활용이 가능하고요. 건전지식의 짧은 러닝 타임을 밝기를 디테일하게 조정을 함으로써 해결을 하는 거죠. 최대 밝기 다섯 시간이면 반나절 동안 작업이 가능하고요. 최대, 최저 밝기로 해서 최대 활용 시간을 가지게 되면 하루 동안 활용이 가능하다는 얘기입니다. 해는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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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니까 해가 지면 질수록 어둡게 해도 사용성은 더 좋아지겠죠. 그렇습니다. 메인 제품의 설명 및 장점은 여기서 끝이 나는데요. 하, 근데 나는 요런 디테일들이 진짜 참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이게 안 챙겨도 되는데 챙긴 디테일이거든요. 그게 뭐냐면 자석 브라켓의 디테일입니다. 물론 그냥 기본적인 자석 브라켓이에요. 요런 식으로 제품을 걸어서 활용을 할 수 있는 아래쪽에 사분의 일 나사산으로 고정을 해서 활용을 하는 자석 브라켓인데, 요 뒤쪽 자석 부분이 깨알 디테일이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강한 자석 두 개가 떡하니 붙어 있는데요. 위아래로 뭔가가 보이죠? 그렇습니다. 튀어나와 있는 고무 부분이 존재를 하는데요. 이 고무가 뭐가 대수야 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이 계실 거예요. 이 자석 브라켓, 저가형 제품들, 막 넣어주는 제품들 쓰시다 보면은 한 가지 빡치는, 아, 빡친다고 하면 좀 그렇죠. 곤란한 경우가 생깁니다. 그게 뭐냐면 덩 하고 붙기는 붙어요. 근데 서러러러러러 미끄러지는 경우가 생깁니다. 근데 이런 고무를 붙여놨다 미끄러질 일이 거의 없어요. 왜냐? 판보다 살짝 튀어나오거든요. 정말 살짝 튀어나와 있는 걸 볼 수가 있죠. 자석의 기능은 모두 활용을 하면서 미끄러지지 않는 미끄럼 방지 역할을 한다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붙였을 미끄러지지, 미끄러지지 않는 거를 확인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와, 어떻게 이렇게 쐈는데 바로 저렇게 센터에 꽂히냐? 오, 렌즈, 내 렌즈 다치겠다. 마지막으로 금액적인 측면을 말씀을 안 드릴 수가 없는데, 이 제품 요즘 레이저 레벨기들 이십만 원 넘어가는 거는 뭐 순간이잖아요. 뭐 기본적인 작은 것도 십만 원은 그냥 넘어가는 거고. 근데 얘는 배터리식이 아닌 건전지식의 방식이긴 하지만 칠만 원 정도로 금액이 책정이 되어 있답니다. 맥스콘이라는 이름으로 신콘에서 가성비도 잡은 거죠. 그러면 뭐가 빠지고 뭐가 빠지고 뭔가 안 좋은 걸 집어넣고 이렇게 했겠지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이 계실 수도 있는데, 레이저 레벨기에서 금액과 성능을 좌지우지하는 한 가지가 있죠. 맞습니다. 다이오드죠. 보통 가성비나 저가형의 제품들은 보급형 다이오드를 쓰기 마련인데, 신콘, 맥스콘 제품은 오스람 엘디 다이오드를 활용을 한다고 합니다. 금액이 저렴해졌다고 성능도 저렴해진 건 아니라는 거죠. 이게 별 차이 없다고 말씀을 하실 수도 있는데, 오스람 엘디 다이오드 같은 경우에는 영하권에서도 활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겨울철에 작동 안 하는 레이저 레벨기들 간혹 있거든요. 그런 문제는 없을 거다. 물론 한국에서지만 막 남극 갔는데 활용이 돼. 오늘은 저렴한 레이저 레벨기를 가지고 왔는데 말이 굉장히 길어졌습니다. 나는 이런 간단한 제품들을 굉장히 좋아하는 그런 사람인 거를 오늘 느끼는 그런 바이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를 해드린 이 제품 두 대를 나눔 이벤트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에 댓글 남겨주시고 나눔 이벤트 신청을 해주신 분에 한해서 하단에 링크 있거든요. 물어보시는 분들이 간혹 계셔가지고 하단에 고정 댓글이나 하단에 링크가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많은 신청 부탁드리겠습니다. 하, 지, 만 제 영상은 참고만 부탁드리면서 지금까지 철물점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런 느낌 있잖아요. 깔끔하게 제품 정말 잘 만들었다고 말하는 제품, 그런 제품인 것 같아요.